제가 엠엔알이라는 매장을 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뭔가 이 공간에서 문화 행사라든가 아니면 이제 지역 주민들한테 좀 의미 있는 그런 뭔가 이벤트들을 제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고.
네, 여행자 카페 사업을 통해서 어, 여행을 좋아하시고 또 관심이 많은 그런 시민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또 이분들에게 어, 여행을 통해서 또 새로운 삶을 꿈꿀 수 있는 그런 꿈? 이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전했다고 생각이 듭니다.